여수 사립외고 설립을 둘러싸고 찬반 논란이 가중되고 있는 가운데 사립외고가 들어설 여도초등학교 학생들이 설립에 반대하고 나섰습니다. 시청 앞에서 집회를 열고 여수시가 추진하는 사립외고 설립의 부당함을 호소했습니다. 전남도청이 남악신도시로 이전한 지 꼭 십 년이 됐습니다. 도청이 이전하면서 변화된 모습과 앞으로의 과제를 짚어봤습니다. 전남 나주에서 오늘 이천십오 국제농업박람회가 개막했습니다. 농업박람회로는 역대 최대 규모로 창조농업과 힐링의 세계를 강조하는 다양한 행사가 열렸습니다. 지역 아동과 청소년들이 주가 되는 문화예술축제가 처음으로 여수세계박람회장에서 열렸습니다. 축제 개최 내용과 의미를 배수봉 여수지역 아동센터 연합회장으로부터 들어봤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수MBC 뉴스데스크입니다. 여수시가 지역의 성적 우수 학생들이 유출되는 것을 막겠다며 지난해부터 사립외고 설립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를 둘러싼 찬반 논란이 가중되고 있는 가운데 사립외고가 들어설 학교의 초등학생들이 반대 집회를 열었습니다. 권남기 기자입니다.
손마다 피켓과 전단을 들고 시청 앞에 모인 초등학생들. 시청 민원실까지 들어가 사립외고 설립을 반대한다는 내용의 전단을 나눠줍니다. 학생들은 학급 회의를 통해 집회를 결정하고 스스로 경찰서를 찾아 신고까지 했습니다.
여수의 그 수많은 땅 중에서 굳이 우리 학교에 그 사립외고를 세워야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여수시는 사립외고 설립 부지를 확보하기 위해 현재 사립인 여도초등학교를 공립화하고 여도중학교를 다른 곳으로 옮긴다는 계획을 내놨습니다. 학교 측이 이에 대해 멀쩡한 학교를 없앤다며 반발한 데 이어 학생들까지 거리에 나선 겁니다.
어, 저희들은 어떤 상황이 오더라도 이 자리에서 아이들 그대로 교육시키고 또 아이들 교육시킬 권리를 지키겠습니다.
여수시는 여도초등학교나 중학교에 최대한 피해가 가지 않게 사립외고 설립을 추진한다는 입장입니다.
우리 여수시에서는 책임을 가지고 여도초, 여도중학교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많은 얘기를 듣겠습니다.
재원 마련 방법과 교육적 효과를 두고 시각차를 보이고 있는 여수시 사립외고 추진. 조만간 학부모들도 본격적인 반대 움직임에 나설 것으로 알려지면서 사립외고를 둘러싼 논란은 더욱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권남기입니다.
전남도청이 남악시대를 맞이한 지 꼭 십 년이 됐습니다. 도청이 이전하면서 조성된 남악신도시의 십 년과 앞으로의 과제를 김진선, 신광하 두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삼십 년 전 광주광역시와 분리된 전라남도, 이후 도청 이전이 결정됐습니다. 조용했던 시골 마을 도청 부지에서는 공사가 시작됐고 주민들 사이에는 고향에 대한 아쉬움과 개발에 대한 기대감이 교차했습니다. 전남도청이 목포와 무안의 경계에 이삿짐을 풀기 한 해 전인 지난 이천사 년. 우뚝 세워놓은 도청 건물을 제외하곤 산과 논밭뿐 아직은 황무지였습니다. 당시 무안군의 인구는 육만 삼천여 명. 전남도 교육청과 전남지방경찰청 등 유관기관들이 줄줄이 이전하고 해마다 아파트가 하나둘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현재 남악 신도시는 아파트가 숲을 이뤘고 만 팔천여 세대, 오만 사천여 명이 사는 곳으로 탈바꿈했습니다. 지난 십 년 전남의 인구가 감소하는 동안 무안군은 군 단위 가운데 유일하게 인구가 늘었습니다. 십오만 명 인구를 목표로 총 삼 단계로 개발 중인 남악 신도시는 이제 남악 오감지구를 마치고 일 단계 마지막인 오룡지구 공사가 시작됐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진선입니다.
앞서 하늘에서 본 남악 신도시의 변화를 보셨습니다만 이번에는 남악 신도시의 인구 문제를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현재 남악 신도시의 인구는 오만 사천 명이 조금 넘습니다. 목포 오감지구가 이만 삼천 명, 무안군 삼향읍에 속하는 남악지구에 삼만 천 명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지난 십 년간 나주 혁신도시를 제외하고 전남에서 가장 성장하고 있는 곳이 바로 남악신도시입니다. 도교육청과 전남경찰청, 법원, 검찰, 농협 등 오십여 개 기관이 전남도청을 따라 이전해왔기 때문입니다. 실제 목포 엠비씨가 실시한 여론조사에서도 이전 효과를 체감하는 부분은 인구 증가가 삼십사 점 이 퍼센트로 가장 높았습니다. 그렇다면 실제 인구 유입은 어느 정도였을까요? 목포와 무안, 즉 무안권 인구는 삼십이만 천 명으로 십 년 전보다 만 칠천 명이 증가했지만 인구 증가폭은 남악 신도시 순유입 인구의 삼십일 퍼센트에 불과하고 이전 주소지를 분석했더니 육십삼 퍼센트는 목포시, 십 퍼센트는 영암군 등 인접 지역에서 유입한 인구가 대부분이었습니다. 도청을 따라 광주광역시에서 유입한 인구는 팔 점 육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실제로 목포 원도심 인구는 십 년 전 십이만 명에서 지난해 말 구만 명으로 삼만 명가량이 줄었습니다. 이 때문에 시간이 지날수록 목포 원도심이 낙후되고 무안군도 도농 간 불균형 개발에 따른 부작용이 우려되고 있습니다. 남악신도시는 오는 이천십구 년 사만 오천 가구 십오만 명이 거주하는 자족도시 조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일자리 창출과 교육, 문화시설 확충 등 인구 유입 대책이 서둘러 마련되지 않는다면 목표 달성은 힘들 것이란 우려가 높습니다.
여수시가 경도지구를 복합리조트 개발 사업지로 선정해달라는 청원서를 청와대에 전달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여수시는 오는 십칠 일 광역행정협의회에서 지역 국회의원과 공동으로 복합리조트 일 차 후보지로 선정된 여수 경도지구가 최종 사업지로 선정되도록 청와대에 청원하는 방안을 검토합니다. 세계시 행정협의회는 이 자리에서 전라남도에 외국인 카지노가 한 곳도 없는 점과 지역 균형개발 차원에서라도 여수 경도가 복합리조트로 선정돼야 한다는 타당성을 강조할 방침입니다. 순천시 시립미술관 건립 장소에 대한 이견이 제기돼 순천시가 종합 검토에 나섭니다. 순천시는 순천만 자연생태관을 고쳐 한국 남종화가 아산 조방원 화백의 유작 이백여 점 등 모두 칠천여 점을 전시할 수 있는 시립미술관을 건립할 계획입니다. 그런데 이에 대해 시민단체들이 반대 입장을 밝힌 데 이어 조 화백의 유족도 시민단체의 반대와 순천만 자연생태관이 아닐 경우 기증이 어렵다는 뜻을 구두로 전달했습니다. 이에 따라 순천시는 각계각층의 다양한 의견을 수렴해 시립미술관 장소를 최종 결정하기로 했습니다. 지금 여수세계박람회장 비고 무대에서는 제일 회 여수지역 아동청소년 문화예술축제가 열리고 있습니다.
배수봉 여수지역 아동센터 연합회장에게 관련 얘기 들어보겠습니다.
먼저 오늘 행사에 대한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늘 이 축제는 여수 지역이 후원을 하고 또 여수의 인재들이 여수의 꿈나무를 육성해 보자는 뜻에서 경연대회 형식으로 치러지게 됩니다. 또 여수 지역의 서른아홉 개 지역아동센터와 여수 삼회원, 여수 보육원, 세 개의 방과후 아카데미, 또, 어, 두 곳의 그룹홈이 함께 참여했는데 지난 팔월 십이일부터 어, 예선전을 치러가지고 오십이 개 팀이 열띤 예선전을 치러서 오늘 열세 개 팀이 결선을 치르게 되어 있습니다.
네, 또 처음 행사를 준비할 때는 아이들이 무대에 서는 것을 좀 꺼리기도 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어, 오래전의 일이지만 처음에는 아이들이 자존감이 너무 약해서 어, 숨기에 급급하고 또 자신을 표현하는 것이 너무 약했는데 여러 가지 프로그램에 참여함으로써 자신감도 생기고 또 자기의 꿈도 발견하게 되고 그쪽으로 진로를 선택한 아이들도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네, 또 아이들과 함께 온 선생님들도 이번 공연에 직접 참여한다고 들었습니다. 합창을 준비하셨다고요?
예, 사실 이 축제는 그동안 그 지역아동센터와 사회복지시설 여러 사회복지사 선생님들의 도움 없이는 있을 수가 없었는데요. 그 선생님들도 바쁜 와중에서도 시간을 쪼개서 합창으로서 자신들의 존재를 부각시키기 위해서 열심히 연습하여서 오늘 특별 순서로 합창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 한 번으로 끝나는 행사가 되지 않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지역의 관심도 필요해 보입니다. 분위기는 좀 어떤가요?
이미 축제 시작 전부터 많은 지역에서 또는 많은 숨은 후원자들이, 후원자들이 어, 지원을 해주셨고 그 비용으로 이 축제를 무사히 치를 수 있게 되었고 또 이번에 수상하는 팀, 팀에게도 어, 후원과 지원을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비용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수 지역의 꿈나무들을 서로 우리 어른들이 키워본다는 그런 훈훈한 분위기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배수봉 여수지역 아동센터 연합회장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이천십오 국제농업박람회에 막이 올랐습니다. 삼 년 만에 국제행사로 열리는데요. 농업의 소중함과 가치를 우리 실생활 속에서 느낄 수 있도록 꾸며졌습니다. 조현성 기자입니다.
따가운 가을 햇살 아래 다양한 크기와 모양의 박이 익어갑니다. 온갖 종류의 박 열매들이 주렁주렁 매달린 채 이백 미터 가까이 이어집니다. 실내 벽면을 가득 채운 채 자라고 있는 채소와 화초들. 자연이 선사하는 푸르름과 알록달록함은 가까이 하는 것만으로도 즐거움을 줍니다.
참 아이디어도 독특하고 참 좋은 것 같아요. 보는 것만으로도 힐링이 되네요.
창조농업과 힐링의 세계를 주제로 이천십이 년에 이어 두 번째로 마련된 국제농업박람회. 스물일곱 개 나라 오백 개 농업 관련 기관과 단체, 기업이 참여해 그 어느 때보다 볼거리가 많아졌습니다. 동물 먹이주기와 아이스크림 만들기 등 체험 프로그램만도 오십 종류에 이를 정도로 박람회의 주요 내용을 관람객들의 눈높이에 맞췄습니다.
세계와 한국의 농업이 어디까지 와 있으며 앞으로 어디로 갈 것인지를 쉽게 아실 수 있도록 저희들이 준비했습니다. 농업의 재미와 가능성을 느끼시도록 저희가 배려했습니다.
성공한 청년 창업농과 귀농 귀촌에 안착한 이들도 만나볼 수 있는 이번 농업박람회는 다음 달 일 일까지 십팔 일 동안 계속됩니다. 엠비씨 뉴스 조현성입니다.
순천대 차기 총장 임명 작업이 지연되면서 결국 총장 공백 사태가 빚어지게 됐습니다. 교육부는 오늘 순천대 측에 총장 직무대행을 지정해 줄 것을 요청했으며 순천대는 이에 따라 현 교무처장을 직무대행으로 정하고 교육부에 통보했습니다. 순천대는 지난 팔월 총장 임용 후보자 두 명을 선발해 교육부에 추천했지만 한 달여가 지난 현재까지도 임명 작업이 마무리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한편 현 송영무 총장의 이임식은 내일 순천대 칠십 주년 기념관에서 열립니다. 여수 시민의 날 행사가 오늘부터 이틀간 각종 문화예술 행사와 함께 다채롭게 펼쳐집니다. 여수시는 오늘 거북선 공원에서 여수 마칭 페스티벌을 시작으로 진남경기장에서 시민의 상 수여식을 겸한 제십칠 회 시민의 날 기념식을 성대하게 열었습니다. 부대 행사로 여수예술제와 읍면동 전통 민속놀이 한마당 등이 열리고 시민체육대회가 육상과 축구, 배구 등 열세 개 종목으로 열립니다. 여수시는 이번 행사를 시민화합을 통한 국제해양관광도시 건설에 중점을 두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제이십일 회 순천 시민의 날 행사가 오늘 순천 팔마 주경기장에서 열렸습니다. 순천 시민의 날 행사는 입장식과 기념식, 시민의 상 시상, 운동회, 노래자랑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이어 전통문화 계승을 보여줄 낙안 팔진미 비빔밥 시식과 송천 달집 태우기 부대 행사도 함께 열렸습니다. 이번 행사에서는 김영찬, 이동인, 박기영 교수가 올해 시민의 상을 수상했으며 이천십오 미스코리아진 이민지 씨가 명예홍보대사로 위촉됩니다.
한국사 교과서 국정화 논란과 관련해 여당을 규탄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전남 지역 서른 개 시민사회단체는 오늘 순천시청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국정교과서에 대한 반대 여론이 높아지자 새누리당이 특정 교과서의 일부 내용만을 인용해 이념 논쟁을 부추기고 역사 날조를 시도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사회단체는 또 새누리당 내부에서도 한국사 교과서 국정화는 공론화 과정을 거치지 않았다는 지적이 일고 있다며 교과서 국정화 정책은 반드시 철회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여수 지역 시민사회단체가 조속한 여순사건 민간인 희생자 위령사업 지원 조례안 제정을 촉구했습니다. 여수시민사회단체 연대회의는 오늘 낸 성명서에서 여수시의회 과반수 의원들이 여순사건 희생자 지원 조례안을 발의했는데도 아직까지 여수시가 조례 제정에 미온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어 당장 내년부터 여순사건 합동위령제 등의 사업이 중단될 위기에 놓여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여수시의회가 이 같은 희생자 지원 조례안을 전라남도의 한국전쟁 전후 민간 희생자 등의 조례와 관련해 전남도의회와 공동으로 제정하는 방안은 없는지에 대해서도 물었습니다.